시편 106편 32절입니다. 32절부터 마지막 절 48절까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32, 3절은 므리바 사건, 이 므리바라는 말이 다툼이라는 뜻입니다. 이 므리바 사건에 대한 이야기와 모세 이야기고요. 34절부터 46절까지는 사사시대를 묘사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47, 8절에 전체 결론을 내리는 그런 내용이죠. 먼저 므리바 사건 32절 33절을 보시면 이 물 때문에 다툼이 일어났어요. 그때 이스라엘의 중보자였던 모세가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됩니다. 왜 그러느냐면 이 다툼의 원인, 다툼의 시작은 이스라엘의 원망 때문이었는데, 그런데 그 다툼의 결론, 모세의 마음이 상한 겁니다. 이 부분 우리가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죠. 내가 원인이 아니에요. 근데 원인자들하고 다투다 보면 또는 뭐 말을 섞다 보면 내 마음이 상해요. 그래서 하지 않아야 할 말이나 행동을 합니다. 그게 이제 므리바에서 그 반석을 치는 거죠. 반석이 상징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고린도전서 10장은 말을 합니다. 근데 첫 번째 반석에서 물을 낼 때는 하나님이 치라 그러셨어요. 근데 거기에 아주 중요한 표현이 나오죠. 첫 번째 반석에서는 내가 그 위에 서리니 너는 치라. 그러면은 내 눈으로 볼 때는 반석을 쳤지만 맞으신 분은 반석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거죠. 그래서 예수를 상징한다라고 그래요. 그런데 두 번째 반석에서는 치라 하지 않고 가리키라 그래요. 근데 모세가 격동이 돼서 사람들의 그 불신앙과 원망에 격동이 돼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쳤어요. 이게 사람이 격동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무섭고 두려운 것이죠. 사실은 우리도 인생 살다 보면 내 잘못이 아닌 상대방의 잘못인데 내가 격동될 때가 있죠. 그러면은 말이 막 거칠게 나오고 함부로 나오고. 근데 말이 거칠고 함부로 나오는 것은 뭐 사람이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을 거스르는 것이 될 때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석에서 매맞은 하나님이 마치 실제로 하나님이 뭐 거기서 모세에게 매를 맞았다라기보다는 상징적인 거겠죠. 두 번 맞은 거예요. 그러니까 신약식으로 표현을 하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두 번 못 박힌 것처럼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 두 번, 딱 한 번, 한 번의 고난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온 인류의 죄를 사하신 겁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할 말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 젊었을 때 제가 다녔던 교회는 어떤 분위기냐면 신비주의적인 그런 분위기였는데 십자가 이야기를 하면은 꼭 이렇게 말을 했어요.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또 진다고. 십자가에 또 못 박힌다고. 저는 정말 그러는 줄 알았어요. 성경을 읽어봤어야지. 성경을 부분적으로만 읽어봤지 전체를 읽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던 시절이니까. 근데 나중에 성경을 전체를, 성경을 읽어봐도 뭐 알 수 있나요? 근데 읽어보고 그리고 성경 공부를 하면서 보니까 예수님은 절대 십자가에 두 번 못 박힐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십자가의 구원의 유일성이 훼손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냥 말을 함부로 그렇게 해요. 근데 이제 이 모세의 이 행위가 왜 모세가 이제 모세에게 하나님이 왜 왜가 아니라 어떻게 노하셨느냐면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라고. 모세의 평생의 꿈이 거기서 좌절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다 하는 거예요. 자, 어쨌든 그래서 이 모세가 격동돼서 뭐라고 하느냐면 33절 망령되이 말하였음이로다. 그래서 이제 그 모세의 그 반석을 때리는 치는 행위와 함께 무슨 말을 했느냐가 중요한데, 이 말을 어떻게 하느냐면 민수기를 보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려. 그러니까 자기가 사실은 물을 하나님이 주시는 건데 자기가 물을 주는 것처럼 표현을 했어요. 속마음은 그건 아니겠지만 화가 나니까 앞뒤 구분이 안 돼버린 거죠. 하나님은 그걸 싫어하신 거예요. 이건 우리도 똑같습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내가 무엇을 하는 거죠. 하나님을 안 믿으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기본이 이거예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 나는 뭐냐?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는 존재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말하자면 손이 필요하면은 내 손이 하나님을 위하여 드려지는 거고, 나는 하나님의 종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다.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죠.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변화 중에 하나가 주어가 바뀌는 거다.
그 전에는 내가 했다라고 모든 것을 나의 공으로 돌리는데 신앙이 생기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것이 신앙이다 라고 했는데 이 모세는 망령되이 내가 반석에서 물을 내랴 라고 화를 냈어요. 백성들의 얄미운 짓을 보면서 화가 나니까 분별 없는 말을 한 건데 이것을 마치 주어가 자기인 것처럼, 하나님 앞에는 이것처럼 큰 죄가 없는 거죠. 물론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 모세는 천국에 갔을까 지옥에 갔을까 이렇게 물어보면 어리석은 거예요. 그것 때문에 천국에를 못 갔다 이런 이야기는 아니에요. 가나안 땅에를 못 들어갔다. 여러분, 가나안 땅 이꼴 천국이 아닙니다. 우리는 가나안을 천국, 죽어서 가는 천국이라고 착각을 해서 찬송가도 요단강 건너가 뭐 천국 가는 것처럼 표현을 하는데 실은 가나안 땅은 죽어가는 천국이 아니라 살아서 그들을 통치하는 하나님 나라. 사실은 하나님 나라와 천국은 같은 건데 이것이 죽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사는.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를 제대로 못 받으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들도 범죄하잖아요. 아간처럼, 사울처럼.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걸 가지고 가나안 뭐 구원 받았니 몸. 그래서 이런 말을 하다 보니까 자꾸 확장되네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해야 돼요. <laughs> 이 중요한 문제라. 어떤 사람들은 출애굽 1세대가 광야에서 다 죽었다. 그것을 마치 저들의 구원이 취소된 것처럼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신학자들 가운데도 목회자들 가운데도. 성도들은 말할 것도 없고. 그러면 모세도 구원 취소됐다는 이야기냐? 모세도 못 들어갔잖아요. 아론도 못 들어갔잖아요. 다 죽었잖아요. 이 출애굽 1세대가 광야에서 죽은 걸 구원 취소로 말하면 안 되는 것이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구원은 개별적인 것인데 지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전체 집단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저들의 불신앙에 대해서, 불순종에 대해서 개별적 개인의 구원을 거기다 대입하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모든 다툼의 시작에는 옳고 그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을 보면 우리가 새 사람을 입었다. 그런즉 너희는 거짓을 버리고 뭐 하면서 뭐라고 하느냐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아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는 말은 분노 자체가 죄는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근데 그 분노가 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언제? 해가 지도록 분을 풀지 않으면. 이게 해가 떠 있느냐 해가 졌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길게 오래 분을 품으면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분노가 처음 시작될 때는 내가 옳아요. 상대방이 잘못된 거죠. 그래서 모든 다툼은 시작에 옳고 그름이 있지만 그 다툼이 오래 가면은 이놈이나 그놈이나 같은 종류가 돼버리는 거예요. 분노도 그렇다는 거죠. 내가 저 죄인 때문에 화가 냈는데 그 분노를 계속 품다 보면 나도 죄인인 거죠. 하나님 앞에서 마귀가 틈탄다 이렇게 말을 해요. 에베소 4장에. 자, 그런 이야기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진흙탕 싸움이 돼버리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부분을 잘 봐야 한다. 망령되이 말하는, 그래서 모세 같은 인물도 그들 때문에, 그 사람들 때문에 결국은 재난을 받았다라고 지금 말을 해요. 이때 모세는 100세가 넘었어요. 100세가 넘은 노인 모세를 격동시킨 백성, 그들이 잘못된 거죠. 그러나 모세도 잘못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백성은 좋은 지도자를 만나야 되고 지도자는 좋은 백성을 만나는 것이 복이다. 그런 이야기를 여기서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사는 자들인가? 누군가를 격동시키는 언행을 계속하지는 않는가? 또는 반대로 내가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 때문에 계속 격동을 받고 있지는 않은가? 제가 어저께 어떤 분들하고 대화를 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저 자신을 돌아보면서 제가 때로는 굉장히 격정적인 사람입니다. <laughs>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실수를 하기도 합니다. 제가 저를 평가하는 거예요. 저도 위험한 사람인 거죠. 여러분은 어떠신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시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34절부터 46절은 사사시대의 이야기예요. 사사시대가 총 300년 정도 되는데, 물론 이 300년이라는 것은 학자에 따라서 학자들을 크게 둘, 자유주의적인 학자냐 보수적인 학자냐에 따라서 이 시간이 달라지기는 해요. 근데 저는 이제 보수적인 입장이니까 300년 정도의 시대인데, 이때 13명의 사사가 등장을 했다는 것은 평균적으로 20에서 30년에 한 번씩 이스라엘이 반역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래 안 가는 거죠. 20년에 한 번씩, 30년에 한 번씩이니까 한 시대에 한 번, 즉 부모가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믿음으로 살아가면 자식 세대에는 그걸 뒤집어서 하나님을 반역했다는 이야기죠.
한 세대에 한 번이니까. 그 이유가 뭐냐? 거기 35절로 39절. 그러니까 그 이유는 34절로 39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멸하라고 하신 그 이방 민족을 멸하지 않고 남겨둔 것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남겨둔 이방 민족들 때문에 그들이 섞여서, 이방 민족과 섞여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고 그들의 우상을 섬기고 그것이 올무가 되고, 그런데 그 우상의 올무가 어느 지경까지 갔느냐면 자녀를 악귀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치는, 그래서 무죄한 피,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나안 우상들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을 피로 더럽힌 이 행위, 참 이해가 안 되죠. 왜냐하면 어떻게 아무리 우상에 빠져도 그렇지 자식을 희생제물로 악귀, 즉 우상들에게 바칠 수 있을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이거는 역사 속에서 있던 일입니다. 이걸 인신제사라고 하는데, 이 인신제사가 오늘날 21세기 현대에는 없지만 20세기 중반까지도 그 흔적이 남아 있었어요. 제가 그 이야기를 했었죠. 인도를 선교 방문을 했을 때 그 인도의 꼴카타라고 하는데, 이제 그 꼴카타라고 하는 지명이 어디냐면 그 누구죠? 알바니아의 수녀 출신 테레사가 사역했던 거기입니다. 테레사가 사역했던 데를 방문을 했는데 그 사역했던 데하고 담 하나 사이에 있는 지역인데 거기에 사람들이 엄청 모였더라. 뭐 하는가 봤더니 양의 목을 쳐서 제사를 드리는데 이게 몇 년 전까지도 어린 아이를 그렇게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더 오래 전에는 자기 자식을 그렇게 했대요. 근데 자기 자식을 하다가 자기 자식이 아까우니까 자기 자식 대신에 이제 길거리의 아이들, 빈민들의 자식들을 돈 주고 사서 그렇게 했다고 그래요. 근데 그것이 하도 흉악하니까 이제 우리가 갔었을 때 그 몇 년 전에 정부에서 그걸 금지해서 양으로 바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있는 일들이란 말이죠. 그런데 사사시대는 지금부터 한 3000년, 3500년 전이니까 말할 것도 없는 거죠. 그런다 해도 어떻게 아무리 고대 세계라 해도 자식을 악귀에게 희생제물로 바칠 수가 있는가? 이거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행위죠. 이것에 대한 학자들의 여러 설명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타당한 설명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냥 자식을 바치는 게 아니라 자식을 바치기까지 어떤 의식을 한다고 합니다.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우리 강강수월래를 하듯이 막 집단적으로 빙글빙글빙글 돌면서 막 30분, 1시간, 2시간을 계속 하면서 또 술도 먹고 그러면 나중에는 그게 엑스타시, 황홀경에 빠져서 아주 그냥 굉장히 기분이 좋은 해롱거리는 상태에 들어가면 자식을 바쳐도 희죽희죽 웃는데요. 그러니까 아주 아주 사악한 짓들을 하는 거죠. 근데 그게 종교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기독교는 그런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여러분, 기독교는 자식을 희생제사로 하지는 않으나 이걸 살짝 좀 우리에게 적용해서 생각을 하면 우리는 자식을 세상에다 바치고 있지는 않은지, 우상에게 바치는 것처럼 공부라는 명목으로. 그래서 이 아이가 이 공부로 출발을 해서 세상에 바쳐진 이 아이가 나중에는 공부가 다 끝나고 성년이 됐을 때는 하나님을 영원히 떠나버렸어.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도 있잖아요. 비록 피를 바치는 이 생명을 바치는 인신제사까지는 아니다 할지라도. 그래서 오늘 우리들의 자녀들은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건강한가? 이런 걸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그래서 39절 그들의 행위로 그 음탕한 행위로 더러워졌다라고 말을 하고 40절부터는 이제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 보니까 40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맹렬히 노하고 자기 유업을 미워하사. 자기 유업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거죠. 이스라엘을 자기의 기업으로 삼으셨는데 그것을 미워했다. 자기가 택한 백성을 미워할 정도면 하나님의 분노가 어느 정도냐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노하고 미워하사 어떤 일을 하셨느냐면 이방 나라의 우상을 섬기는 그들에게 자기들이 사랑하는 그 이방 나라의 손에 넘겨주신, 너네가 그렇게 이방 나라와 우상을 사랑하면 그들의 통치를 받아봐라 하고 말하자면 식민 상태로 넘겨주신 거예요. 이게 사사기에서 계속 반복되는 사이클이잖아요. 미워하는 자들이 그들을 다스리고 압박을 받고 복종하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일을 여러 번 했다. 그렇게 압박을 받다가 부르짖으면은 건져주시고 사사를 통해서 건져주세요. 그러면은 신앙으로 돌아왔다가 한 세대가 지나면은 또 그 다음 세대는 또 반역을 하고 부르짖으면은 또 돌아왔다. 그러니까 부모 세대가 회개하고 돌아온 것을 자녀 세대가 못 배우는 거죠. 이걸 계속 했다는 거죠. 300년 동안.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이게 사사시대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 사사시대를 통해서 부르짖으면 들으시는 하나님을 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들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잊어버리는 이스라엘의 패역함을 더 우리는 주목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43절 44절은 한마디로 말하면 사사시대의 사이클, 이게 사이클이라고 그래요. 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구원을 하셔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좀 지나면, 그러니까 뭐 그 시간이라는 것이 한 20, 30년 이렇게 지나는 거죠. 그러면 부모 세대가 늙고 자녀 세대가 주역으로 올라오면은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거역해요. 그러면 우상숭배에 빠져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보내서 이스라엘을 지배하게 해요. 그것이 낮아짐을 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괴로움을 당하면 어떤 때는 한 10년, 18년, 막 20년 이렇게 괴로움을 당하면 막 그때서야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하나님은 속도 참 좋으시죠. 저들이 계속 반복하는데도 또 구원자 사사를 보내줘요. 그 고통을 돌보고요. 이것이 무한 반복을 하는 겁니다. 300년 동안. 그러다가 나중에는요, 어떤 지경까지 가느냐면 사사들 자체가 타락해. 기드온 이후 기드온의 전반부 앞 인생과 기드온의 후반부 인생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후반부 인생은 타락의 조짐을 드러내요. 그리고는 기드온 이후에 삼손까지 계속 타락하다가 이 삼손은 타락의 절정이죠. 마지막 죽을 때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 이외에는 없으니까. 이제 그게 사사시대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사시대를 통해서 뭐를 배우게 되느냐면 이 세상에 섞여 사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 여기 섞여 산다는 것은 세상 안 믿는 사람들과는 한 직장도 다니지 말아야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는 안 믿는 사람과 직장을 함께하고 사업 파트너가 되기도 하고 우리 동네 마트에서 물건을 사는데 마트 주인은 불교인이에요. 그렇죠? 내가 택시를 탔는데 그 사람은 무속신앙을 가졌어요. 그런 걸 거부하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렇게 섞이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저들과 섞여져서 저들의 문화와 저들의 종교와 저들의 사고와 이런 것을 그냥 흡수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아니 하나님을 안 잊었지만 하나님을 선명하게 믿지 않는, 구분선이 없어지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신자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타락까지 가는 이런 섞어짐을 우리는 경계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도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45절을 보면 그들을 위하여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의 언약입니다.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셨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언약으로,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 인자하심으로 구원을 받는 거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47, 8절. 이 결론은 1절로 6절하고 비슷한 결론입니다. 우리는 1절로 6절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시고 선하심이 영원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봤어요. 즉 영원하다 하는 말은 하나님은 안 변하신다. 그럼 뭐가 변하나요? 인간이 변하는 거죠. 세상이 변하고 인간이 변합니다. 문제는 우리 인간, 나입니다. 내가 요동하고 내가 변하고 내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지 못한 태도를 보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다. 그래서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소서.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1절로 6절하고 같은 이야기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아멘. 영원부터 영원까지는 뭐예요? 영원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안 변하시는 분이다. 그런 변하지 않는 분을 찬양하자. 그래서 오늘 말씀의 최종 결론은 뭐냐면 여전히 죄 가운데서 헤매고 신실하지 못한 우리를 향하여서 영원히 변치 않는 인자하심과 그 언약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봐야 한다. 그래서 변하는 것은 세상이지 하나님이 아닌데 우리는 세상의 환경이 변하는 것을 마치 하나님이 변한 것처럼 착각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은 원망받을 일이 없어요. 왜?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향하여 동일한 마음을 갖고 계시니까. 우리가 바뀐 거고 세상이 변하고 요동하고 있는 거죠. 요동하는 세상과 인생 속에서 중심을 잡고 내 삶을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므리바 사건을 통해서 이 모세가 격동을 받았던 사실을 우리는 읽었습니다. 주님, 나도 격정적인 삶을 사는 존재인데 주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에 흔들리고 격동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사 반석 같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세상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사람들의 말과 행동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긍휼을 무시하고 세대가 바뀌면 또 반역하고 또 반역하는 이스라엘을 건지시는 인자하신 하나님, 그 언약을 기억하시사 인자한 은혜로 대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 영원하신 변치 않는 하나님을 붙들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